오늘은 베드로의 눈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산헤드린 공회 뜰에서 거짓 증인들에 의해서 수모를 당하는 것과 또 대제사장에게 억울한 모함을 받는 장면을 이제 몰래 지켜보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한 어린 여종이 베드로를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당황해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극구 부인하면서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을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자신을 주목하고 또 자신 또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자, 심각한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자 베드로는 반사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현실을 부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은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현실을 부정한다고 해서 해결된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곳에 있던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게 되자 그곳에 있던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이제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 이, 이야기를 했느냐면, 이 사람도 예수와 함께 했던 도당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베드로를 알아보게 되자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적극적으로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의 저주는 예수님을 저주했다는 소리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자기 자신의 지난 날을 저주한 것이고, 이때의 맹세는 예수님을 모른다 이렇게 맹세한 것이 아니라 다시는 예수와 함께하지 않겠다는 그런 결단과 맹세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베드로의 뒤통수를 강하게 치는 소리가 하나 들리기 시작했으니, 여러분, 그 소리가 무엇이었습니까? 칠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닭이 두 번째 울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닭이 첫 번째 울었을 때에는 이 베드로가 자기가 지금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저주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두 번째 울었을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베드로가 아, 그렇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새벽닭 우는 소리에 베드로가 충격을 받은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불과 몇 시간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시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몇 번 부인하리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었던 베드로의 반응이 무엇이었느냐면 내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베드로는 지금 이 산헤드린 공회의 뜰 안에서 사람들이 자신을 몰아세우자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고 저주를 하고 맹세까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괜찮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만 모른 척하고 다른 사람 눈속임만 하고 현실을 부정하면 과거가 다 삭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수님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주인님이 되어주시며 나의 모든 죄를 씻겨 주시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나됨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를 잊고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생각지도 못하게 여러분, 베드로와 같은 그런 부인하는 자세, 맹세하는 자세, 저주하는 자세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도 베드로와 비슷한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 베드로처럼 현실을 부정하고 늘 후회만 늘어놓고 마치 자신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인 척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예고하신 것 아닙니까? 사실 이것은 예수님의 어떤 신적인 능력이 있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예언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나 사람이라면 갖고 있는 사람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예수로 가득 채우지 아니하고 늘 은혜를 인식하지 아니하면 사람은 누구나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면 베드로와 같이 똑같이 행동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상황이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지 베드로와 같이 똑같은 상황, 사람들이 몰아세우고 궁지에 몰리게 되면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부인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저주할 수도 있는 것이고 맹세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닭 울음소리에 초라한 자기 자신을 발견한 베드로는 마치 슬로우 비디오처럼 이제 땅에, 포박 땅에 꿀려 앉아있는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닭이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이 뭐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뭐하고 있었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말씀에 볼 때 여러분, 주께서 돌이켜 누구를 봤다고요? 베드로를 봤다고 했습니다. 베드로를 봤다. 닭이 두 번째 울었을 때 베드로는 충격을 받고 예수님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을 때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를 쳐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표정이 어땠겠습니까? 또 예수님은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때의 베드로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그 일을 생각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울었더라. 베드로가 예수와 함께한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이 아시고 사람들도 알고 나 자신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예수와 상관없는 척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신앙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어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예수 믿는 자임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자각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베드로에게는 닭울음 소리를 들려주셨고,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는 정오의 태양빛을 보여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정오의 태양빛보다도 더 강렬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 요한에게는, 요한에게는 무엇을 주셨을까요? 사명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맡겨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마리아를 볼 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지를 사도 요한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나 자신이 하나님의 사명 맡은 자임을 깨닫게 해 주시, 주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베드로는 새벽녘 닭 울음소리가 들리면 편하게 누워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날의 산헤드린 공회에서의 그 수치스럽고 치욕스러운 예수 부인으로 인해서 여러분 닭 울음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베드로는 그 자리에 꿇어 앉아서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는 기도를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내리쬐는 그 태양볕을 또 걷고 또 걸어서 이방으로 나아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지금 우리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했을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마리아를 이렇게 봉양하면서 주님이 나에게 직접 맡겨주신 그 사명을 고귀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마치 그 마리아를 예수님 대하듯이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분명히 닭 울음소리가 들릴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닭 울음소리와 같은 예수님 함께 하심의 사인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인 알람 효과, 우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침에 일어나려면 알람 이렇게 맞춰놓고 자잖아요. 그 알람 소리 듣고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떤 특별한 상황, 어떤 특별한 사람, 어떤 특별한 뭔가를 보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러한 것들이 다 누구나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으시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사실을 날마다 깨달아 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